안녕하세요. 예. 41쪽. 자, 지금 무슨 개념하고 있냐면
몰분율.
몰 분율과 부분압력하고 있는데 또 낯서니까 잠깐 복습합시다. 부분압력은 언제 정의되는 거야?
기체가 하나의 용기 여러 개가
기체가 하나가 아니라 한 종류가 아니라 여러 개가 섞여 있을 때. 오케이. 그때 특정 기체가 나타나는 그 말이 안 되는 개념인 거야. 상상 속의 개념인 거죠. 이것도 어차피 보면. 걔가 실제 압력에 전체 압력에 얼마큼을 기여할 것인가를 나타낸 게 부분 압력이다. 그 얘기를 했고. 그래서 걔가 전체 기체 중에 어느 정도의 비율을 차지하는 거냐, 이게 뭐라고 했지?
몰분율.
몰 분율이야. 그러니까 용어는 화학에서는 몰 분율을 쓰지만 개념은 어떤 의미로 봐도 된다? 수학에서 말하는 확률. 그러니까 주머니 속에 구슬 몇 개의 비율이 있냐, 이 의미랑 같다라는 거지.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서 몰 분율의 정의, 만약에 A라는 기체, B라는 기체, 뭐 C라는 기체 이렇게 막 섞여 있을 때 얘의 몰 분율, A라는 기체의 몰 분율 정의는 뭐야?
네.
항상 확률의 정의.
N
전체분의 얘 부분의 비율인 거죠.
분자분율.
그러니까 어떻게 돼? 전체 양 N, T. NT는 NA, NB, NC 이걸 다 합한 거겠지?
네.
그 중에 누구다?
N
N, A가 되겠다. 그래서 요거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얘들아, 몰 분율의 합은 얼마일까? 합은.
1
왜 1이야?
N
확률의 1이라고 했잖아.
네.
그 말이 결국 무슨 말과 일치하는 겁니까? 부분을 다 더하면 전체가 되는 얘기랑 똑같은 얘기죠.
전체
그러니까 같은 의미를 이렇게 여러 개, 여러 관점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게 선생님 전에 말했던 개념의 레벨이 이제 높아지는 거야. 그러면 다른 관점에서 문제를 물어봐도 아, 이게 어차피 같은 의미구나 이렇게 알아채는 거지. 또 확통 시간을 배운 거랑 연결시키면 되고요. 자, 그럼 내용 보겠습니다. 7번. 혼합기체의 부분 압력을 몰 분율을 이용해 나타내시오. 자, 예를 들어 볼까? 만약에 A에 대해서 부피가 V인 용기에 A, B가 그래서 A, B, C만 아까 세 개만 이렇게 섞여 있어요.
네.
V인 용기에.
네.
자, 그럼 얘에 대해서 얘의 부분 압력과 관련해서 이상기체 방정식 만들어주면 어떻게 되지? PA 불러보세요 그대로.
V N R
V는 N, R, N, E에 여기서 N이 중요하지. 어떤 N이야?
N A
A, 주체가 A잖아. 그러니까 A. 그 다음 R은 R, 그 다음 T는?
R G
자, T 같은 경우는 이 전체가 같은 온도이기 때문에 T라고 써도 되고, T, A라고 써도 결국 T지.
네.
그 다음에 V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부피를 우리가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전체 압력을 또 한번 보자. PT. PT는 여기 그 다음 어떻게 되지? PVNX 써주면 V가 되고요.
V
그때 N이 뭐냐고.
N
이 전체 압력에 해당되는 건 전체 기체잖아. 혼합 기체. 그러니까 어떻게 되지? N, T, R, T가 된다.
자, 여러분이 잘하는 건데 이 식 위의 식을 아래 식으로 한번 나눠보는 거야. 그럼 나누면 어떤 식이 만들어지죠?
T 네.
PT 분의 A가 되고 V는 지워지죠.
P 네.
오른쪽은 어떻게 되죠?
NT
NT분의 NA.
NT분의 NA가 되고요.
N
여기는 어디서 봤는데? 3분 전에 여기서 봤잖아.
저거요. 오.
그게 바로 몰분율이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몰분율로 자꾸 개념을 접근하지 마. 먼저 전체에 대한 부분의 개념을 자꾸 보라고. 그러니까 압력도 전체에 대해서 부분이잖아.
네.
그러니까 양, 기체의 양, 몰도 전체에 대해서 부분의 개념이다. 그럼 어떻게 돼? 카이 A가 되죠. 우리 결론 나왔어요. 뭐야? 요. 압력과의 관계와 몰 분율을 연결하는 거야. 요거 넘어가면 어떻게 되지? 넘어가면 내가 어떤 기체, A라는 기체의 부분 압력을 알고 싶으면 먼저 뭐를 알아라? 전체 압력을 알아라. 그 중에서 뭐 얼만큼의 얘가 차지하는 비율만 곱해버리면 된다.
오.
간단한 식이지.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 공기 한번 생각해보자. 공기 중에 나는 어떤 아이를 구하고 싶냐면 질소만의 부분 압력을 알고 싶은 거야. 현재 교실에서.
네. 네.
그러면 전체 압력은 대기압이잖아요. 몇 기압이지?
대기요.
대기압.
이건 모든 기체를 다 합친 압력인 거죠?
네.
그 대기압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될까요? 얘가 대기 중에 한 80% 정도 있다고 치면 10분의 8, 약분하면 5분의 4.
10분의 8. 4.
어떤 거 써도 되죠? 이렇게 되죠?
네.
네.
그럼 계산하면 얼마 나옵니까?
5분의 3이요.
0.8기압에 해당되는 압력인 거죠.
오.
실제로 이 공기 중에 질소는 0.8기압만의 압력을 나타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머지 기체를 순간적으로 내가 사라지게 한다면 압력이 어떻게 돼?
0.8.
0.8기압 나온다. 산소는 20% 했잖아, 산소.
네. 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산소는? 1기압 곱하기 5분의 1.
1기압 5분의 1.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0.2.
0.2기압.
0.2기압. 그래서 여러분이 고민해야 될 게 뭐냐. 우리 몸은, 이 생명체는 전체 압력 1기압에도 적응돼 있지만 산소만 봤을 때는 얼마? 0.2기압의 압력에 적응이 되어 있는 거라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한테 산소 1기압 조건에 집어넣으면 살기가 좋아? 나빠?
안 좋아요.
안 좋은 조건이 된다. 부족해도 문제지만 과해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정말 위급한 환자가 아닌 이상은 산소호흡기 쓰는 것이 좋은 게 아닌 거예요. 거꾸로. 정상적인 호흡보다 오히려 안 좋은 상황이 돼. 과호흡은 아닌데 아무튼 그렇다. 그런 관계가 된다. 그럼 Q 보자. 질소 4몰과 그러면 위에 가로는 뭐라고 치면 되겠어요? 혼합기체에서 각 성분기체 부분 압력은 각 성분기체에 뭐에 비례한다?
물, 양, 양, 물,
1분이요?
양이니까 결국엔 뭐야?
물분이.
양이라고 하면 조금 애매한 게 왜냐면 이 양은 양만에 비례하는 개념이 아니라 전체하고도 관련이 있단 말이지.
네.
이 비율이 중요한 거지, 비율. 그러니까 여기 뭐가 들어간다? 몰 분율에 비례한다. 몰 분율.
여기 내용이 어떻게 생각하면 단순한, 당연한 얘기예요. 근데 그걸 이제 표현하는 게 그런 게 어렵지. Q, 질소 3몰과 2몰이 혼합되어 있대요. 혼합기체 압력이 얼마? 3기압이래. 이런 기체를 만들었대. 그때 각 기체의 부분 압력을 몰 분율을 이용해서 나타내보래. 한번 해보세요. Q. 41초 Q. 첫 번째 거. 자, 금요일에 수행평가할 때는 선생님이 화학실에서 압력계랑 온도계를 가져올 거예요. 직접 그 교실의 상태를 데이터로 쓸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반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죠. 미세하게. 질소의 부분 압력 얼마입니까?
2기요.
어우, 잘했네. 그 다음 산소는?
1.
이거 또 전체 압력에서 질소의 부분 압력 빼도 되는 거지.
네, 맞아요.
여러분 그 확률을 해서 뭐야 그게? 여사건의 확률이지.
네.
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그걸 적용해도 된다고. 그것도 다 풀이라고. 아니면 그냥 산소에 대해서 풀어도 되고. 익숙해지는 개념. 그러니까 결국 3분의 2랑 3분의 1 있단 말이지. 그러면 나눠 가지자. 뭘 나눠 가지자? PV NRT 중에서 뭘 나눠 가져? P를 나눠 가지는 거야. 뭘 나눠 가지는 게 아니라는 거? V를 나눠 가지는 게 아니라는 거 오해하면 안 돼. 왜냐면 얘들아, 만약에 공기 중에 5분의 1이 산소인데 예를 들어서 5분의 1 교실을 5분의 1로 잘라봐. 여기만 산소가 있는 거야. 우리는 다 끝난 거지. 안 그러잖아. 그래서 퍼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부피라는 개념은 같이 공유해야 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합리적으로 타당하게 나눌 수 있는 건 뭐밖에 없어? 압력밖에 없어. 근데 압력이 타당한 이유는 압력은 어떻게 나타난다고 했어 처음에? 얘가 나타난 이유, 압력이 나타난 이유. 기체 분자가 쉬지 않고 용기 벽을 때린다고 했고, 그러니까 많은 놈이 벽을 더 많이 때리고 있을 거 아니야. 그 기여분을 나타나는 게 바로 몰분율이 되는 거지. 분압이 되는 거고. 자, 연습을 좀 계속 하겠습니다. Q1번 갈게요. Q1번. 자, 여러분 힘을 한번 해보세요. Q1. 고.
자, 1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산소가 몇 기압?
1기압.
1기압에 부피 1리터, 오른쪽은 1기압 1리터.
1기압, 1리터, 1기압.
너무 쉽네.
그죠?
자, 근데 문제가 1번하고 2번 있는데 1번 먼저 나와요?
네.
2번 먼저 나와요? 계산할 때?
2번 먼저 나와요.
2번 먼저 나와요? 선생님 설명한 대로 하면 2번 먼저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2번 먼저 나와요.
전체 압력을 구해놓고 거기다가 몰 분율 계산해야 부분 압력이 나오는 거 아니야?
네. 네, 맞죠.
그게 이제 선생님이 이제 수업한 방식인데, 근데 거꾸로 부분 압력을 먼저 구할 수도 있다는 거야.
네. 네, 맞죠?
어떻게 하냐면 거기서는 위에 써놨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일정한 온도에서 보일의 법칙을 활용하자는 거야.
보일의 법칙.
뭔 말이냐? 왼쪽에 1기압 1제 산소가 있는데 오른쪽에 지금 뭐지?
네.
질소가 있잖아.
네.
질소 그냥 무시해버리라고.
맞아요.
없어. 진공이야. 그 상태에서 꼭지를 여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지? 얘가 부피가 두 배로 커지는 거지?
B가 두 배로 늘어나요. 네.
네.
그러면 산소 압력 얼마가 되겠습니까?
압력이 절반. 절반.
절반 2분의 1 기압이 될 거 아니에요.
네.
그게 바로 얘 진짜 부분 압력이야.
저번에 말했던 대로 혼자 있을 때라고 생각하면 그게 바로 부분 압력이거든, 정의가. 그러니까 맞는 거죠. 그럼 질소도 지금 같은 거죠, 양이 지금?
네. 네.
그러니까 똑같이 2분의 1 기압이죠.
네.
자, 그렇게 접근하는 게 1번부터 푸는 거고, 2번부터 풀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2번부터 풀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있죠. 이게 이제 문제는 여러분 직관적으로 금방 숫자 노름하면 할 수 있는데 이걸 풀어내는 이 식 과정이 이게 어려워. 당연한 거라서 어려워. 자, 먼저 PT를 구하고 싶으면 정의가 뭐였지? 정의가?
P T
정의가 P, P,
A A
A, 어,
A, P, 여기까지 알겠죠?
R B 네.
이거는 지금 꼭지를 연기 전인가 후인가?
네.
열기 전이야 후야?
A,
후요.
열기 전이야 후야? 이걸 먼저 따져야 돼.
후요.
열기 전에는 이 식은 의미가 없는 식이야.
맞죠.
열고 나서 지금 얘기하는 식이라고. 그러니까 나중에 섞이고 나서 얘 부분압력이 되는 거죠.
네.
자, 그럼 알다시피 여러분 봐봐. 요거 PVNRT 써보자. 식 어떻게 만들면 되지?
P E P V
PV는 NRT에서 P는 식 어떻게 만들면 돼?
V
V,
V분의, 그렇지. V분의
N
N,
N, T, R, T가 되겠죠.
T R 네.
이 V는 얼마가 될까요?
1 더하기
물 더하기 좋아하면 되니까 얼마?
2
얘 2리터에 해당, 뭐야?
2 네.
2리터에 해당되는 거죠? 오케이. 그럼 A에 대해서는 어떻게 쓰면 돼요?
E V V V V
V야, 2V야? V지, V지. 이걸 이해해야 돼. 이게 나중 상태를 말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N A R
N, A, R, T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여기는 N, N, B, R, T.
V N E R T.
이 식을 딱 봐봐. 당연한 식 아니야?
맞죠. 있죠.
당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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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당연하지 뭐.
네.
아닌 게 뭐가 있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죠, 여기가 여러분? 여기가? 요 NA가 얼마야?
N 1 1 아니요.
NA 1이야? 솔직히 직관적으로 풀 때는 거기다 1몰은 아니고 어떻게? N으로 놔도 되지. 그럼 오른쪽도 N인 거지. 그렇게 풀어도 돼. 솔직히 객관식 문제 풀 때는 솔직히 선생님이 알려준 정석풀이를 풀 수가 없어. 시간 때문에. 자, 여기서 어떻게 해줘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뭘 문제에서 뭐 구하자는 거지?
압력, 전체 압력,
압력과
PT를 구하자는 거잖아. PT. 그럼 알 수 있는 거 없어요? 알 수 있는 거?
V,
어떻게 돼? 다 지워지잖아.
네, 맞아요.
네,
그럼 어떤 식이 만들어져?
NT는 NA 더하기
NT는
NA
NB.
NA 더하기 NB가 됩니까?
더하기 NB,
네.
자, 그럼 거꾸로 가. NA는 어떻게 되지? NA는
N T
N는 PVNRT에서 PV는 NRT니까
P R T
R,
RT분의
V
TV,
PAV 플러스 RT분의 PBV인가?
네,
네.
이거 복잡하게 또 푸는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이제 어떻게 나오지? 여기는 어떻게 되지?
R T P T V.
RT분의 PTV. 위랑 아래 식이랑 같은 식이야, 다른 식이야?
같은
위에는 P에 대해서 정리한 식이고 아래는 N에 대해서 정리한 거고.
네. N. 네. 네.
그래서 어쩌라고 이제. 미로 속에 빠졌어요. 뭘 구해야 돼 우리 지금?
전체 압력을 구해야 돼.
전체 압력.
전체 압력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다 나눠야지.
어떻게 구할 거냐고.
일단 RT를 제외시켜요.
지워?
네.
V는 어떻게 해?
V는 알고 있어요.
V는 알고 있어?
네.
그래서 어쩔 건데?
집어넣어요.
<laughs>
집어넣어요.
위로 올라가는.
갑자기 나도 설명하니까 막혔는데?
어, 다
이게 당연한 얘기거든. 되게 당연한 얘기야.
당연한 얘기인데?
위로 다시 올라가는.
다시 올라가? 한 번 더 써? 식을 멋있게 풀어줘야지.
아, 그 몰분율 곱하기 PT.
뭘 곱하기 PT.
네.
잘했어. 요 식을,
몰분율 곱하기 PT로.
요거를 어떻게?
PT 곱하기 몰분율.
PT 곱하기 몰분율 더하기 PT 곱하기
PV 몰분율 B.
몰분율을 구할 수 있어, 근데?
네.
어떻게 구해?
아래.
1번에서 구했어요.
일본에서 몰분율 구했다고?
1번이 몰분율 아니에요?
일본이 왜 몰분율이야?
몰분율은
그러네요. 전체를 모르네요.
몰분율은
응. 말해봐.
PV는 NRT 써서 각 기체의 양을 구해서 더한 다음에 각 기체 몰분율을 구해요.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다시.
비율은 구할 수 있어요.
비율은 구할 수 있다고?
N 비율을 구했잖아요.
PV는 NRT에서
솔직히 이게 눈을 보면 그냥 답이 나오는 거야.
네.
압력과 부피에 있어. 곱해. 곱하면 뭐와 관련 있어? PV는 뭐와 관련 있어?
N I
이 식을 갖고 봐봐. RT가 일정하다고 놓으면 어떤 식이 성립하냐면 시그마 PIVI가 PTVT가 됩니다.
네. P
이 말 알아들을까? 이게 뭔 말인지?
아, 예. 네.
심지어 V까지 똑같아 버리면 여기서 V가 또 같다고 하면 V가 일정하다고 하면 아니, 지금 V가 일정하냐 일정하지 않느냐의 차이는 뭐냐면 한 용기를 놓고 여기다 계속 넣으면 이건 V가 같은 거지.
네.
근데 얘는 지금 꼭지를 열었잖아.
네. 네.
부피가 달라진 거죠.
네.
그때는 부피가 변수로 살아있어야 된다고. 처음 부피, 나중 부피를 다 계산해야 되는 거거든. 그러면 요 식이 뭔 의미인지는 알겠어?
네.
RT가, 그러니까 T가 일정하다는 조건에서 쓸 수 있는 식이야.
네.
그러면 요거 해주면 왼쪽에 있는 게 뭐지? 왼쪽에 있는 게? 왼쪽에 있는 게 산소. 불러봐. 1기압에
우리가
1리터.
1리터죠. 이거 곱했는데 얘 진짜 의미를 이해하라고. PV이긴 하나 얘가 뭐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
네.
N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야, 지금. N의 의미. 그러니까 이 식을 다시 변형하면 요 V가 일정한 상황이라고 놓으면 시그마 어떻게 되는 거야? PI가 불러봐. PT가 되는 거고요.
네.
결국 얘가 뭐하고 비례? N과 비례해.
네.
따라서 뭐야? 시그마 NI가 NT가 되는 거지. 당연한 식이야, 지금 당연한 식. 자, 그럼 봐. 요 PV만 갖고 해볼게. 이거 더하기. 그 다음 두 번째, 오른쪽 누구지?
질소요.
질소지. 여기까지 됐니?
네.
이 두 가지를 더했잖아, 지금.
네.
더한 게 결국 나중에 기체 전체 압력 얼마?
PT.
PT. 그 다음, 얼마? 얼마? 부피는 얼마가 됐어, 부피?
2, 2,
섞고 나서 2리터로 커졌잖아요. 이거 풀면 PT가 얼마 나오죠?
1, 5,
1 나오죠? 전체 압력 1기압. 아까 전에 우리가 여기서 왜 뺑뺑 돌았냐면 여기서 값을 안 썼잖아. 뭘 알고 있었어? 지금 요식하고 요거 한번 비교해봐. 다른 게 뭐야? 뭐가 달라?
각 성분 압력. 섞기 전 압력.
지금 그치? 문제 주어진 얘는 섞이기 전에 압력이지.
네.
아니, 다시. 나도 헷갈려, 지금. 요 식은 섞고 나서의 식이지?
네.
근데 주어진 정보는 뭐야? 섞기 전에 압력이 주어졌단 말이야.
네.
그러면 섞고 나서 섞기 전과 후 중에 안 달라진 게 뭐냐 이거야. 부피 일정한 조건에서 온도도 일정해. 그럼 뭐가 안 달라져?
양, 몰, 아,
양만큼은 안 달라진다는 거지.
아, 그죠?
양의 합으로 식을 지금 쓴 거야. 양의 합으로.
네.
그 n이 더하면 전체 양이 되는 건데 그거를 이 조건에서는 바로 압력을 다 더한 것과 같은 게 되는 거야.
네.
이유는 부피가 또 같아서 그래. 일반적으로 쓸 수 없는 풀이야. 왜냐면 바로 아래 문제만 해도 양쪽의 부피가 지금 달라졌거든. 이해되니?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추천한다면 요식인 거야. 요식. 왜냐하면 이걸 불러보자. 이거 어떻게 되지? 불러봐. 어떻게 돼?
P,
PV니까 어떻게 돼?
N,
N,
N, I, R, T가 되는 거고.
R,
이쪽은 어떻게 되는 거지? N, T,
T.
R,
R, T가 되는 거지. 시그마가 왜 붙는지 알 수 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분압력 법칙은 결국에는 기체의 종류가 달라도 같은 종류라고 생각하고 더하는 것 같다고 했잖아. 결국 이 문제는 어떻게 해석하면 끝나는 거야? 산소기체가 왼쪽에도 있고 오른쪽에 또 산소기체라고 생각하고 섞였다 하면 그 순간은 무슨 문제로 바뀌어버려? 그냥 보일의 법칙이랑 이쪽이 되는 거지. 그렇게 놓고 푼 무슨 압력이? 전체 압력이 결국 같다. 결론이 같다. 그럼 PT가 얼마고? PT가 1기압이지.
1, 네.
그럼 이제 몰 분율을 알아야 되잖아. 몰 분율. 얘 몰 분율 어떻게 구해?
네. 그 밑에 있어요.
이 값 자체가 의미하는 바가 뭐야? 이 값 자체가.
몰, 양.
아까 양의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 그럼 이 합에 다시 요거의 비율이지.
네. 네.
그렇게 구해도 되고.
어,
그래서 화학원 팁으로 설명을 드리면 봐봐. 가정하는 거 어쩔 수 없어. 수학 문제 풀도 가정하잖아. 그게 현실적으로 더 편한 풀이라면 이 값을 봤을 때 얘를 양을 뭐라고 봐? N이라고 가정하는 거야. 이때의 양을 N이라 하자. 그럼 얘는 얼마가 되죠?
N,
N이 되는 거야. 그러면 전체 양은 얼마가 되는 거지? NT는 얼마가 되는 거야? 2N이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A만의 양은 A를 질소라고 놓으면 A만의 양은 얼마가 돼?
N,
N이라고 가정한 거잖아, 우리가.
네.
따라서 어떻게 되지? N, 뭐지? 카이 A는 어떻게 되는 거야?
네.
2N분의 N에서 2분의 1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식이 상당히 어떻게 보면 유용한 식이에요, 실제로. 이 식을 잘 의미를 생각해봐. 그거 없는 데서 만들어진 식이 아니라 뭘 활용한 것밖에 없어? PBN 할 때 그대로 쓴 거야. 선생님이 이 식을 설명해야 되는 이유가 또 하나가 있거든. 이건 화학원 얘기. 이 P를 내가 기호로 바꾸겠다. 여기 잘렸냐 안 잘렸냐?
잘렸어요.
글씨가 잘렸어?
네.
조금 틀자. 화학원에서 몰 분율, 아니, 뭐지? 화학원에서 몰농도 배웠나?
예.
자, 몰농도 용액 혼합하는 거 혹시 기억나?
네. 네.
나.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지? 알았어, 해줄게. 지금 이거는 화2는 아니고 이제 화학 내용이니까 우리 시험과 관련 없고. 그래도 한번 해보자. 자, 몰농도의 정의가 어떻게 되지? M은 어떻게 되지? 이거 분자량 아니다.
네.
몰농도야, 몰농도.
용액 영액
불러보세요. 시작.
용액의 부피분의 용질의 물 양.
용액 부피분의 여기 이거죠.
네.
자, 그럼 우리가 용액을 혼합한다고 생각해봐. M1짜리 용액 V1이랑 M2짜리 V2인 용액을 섞을 거라고.
네. 네.
그럼 나중에 농도가 바뀌면서 전체 부피가 커지잖아.
네.
그 상황을 식으로 만들면 어떻게 돼? M1, V1이라고 해서 이게 뭔 의미인지 생각해봐. 이게 무슨 말이야?
N
N,
그러니까 이게 바로 용질의 양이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용액을 섞으면 M2.
V2.
그럼 또 다른 용질의 양인 거야.
네.
이걸 섞으면 나중에 다 섞이면 M, T, VT가 될 때도 그 용질의 양은 합은 일정한 거지.
네.
이게 결국 뭐야? 용질의 양 N1, N2.
N1, N2, T.
이게 NT가 되지.
네.
이걸 일반화한 식이 바로 뭐야? 시그마 MI, VI는 MT, VT야. 이걸 딱 봤을 때 어떤 식하고 좀 똑같이 생겼니?
저 TV.
용질이랑 똑같이 생겼지? 차이가 뭔지 생각해봐. 기체일 때는 이게 뭐야? 압력인 거고. 뭐야? 용액이 될 때는 얘가 농도가 되는 거야.
아. 어.
그래서 실제 기체는 압력의 의미가 우리가 농도의 의미와 아주 관련이 깊어. 그래서 이 관계를 잘 생각해보면 결국은 뭐야? 변하지 않는 게 있다는 거지.
네.
섞더라도 기체의 양은 절대 못 변하는 거야. 원래 가지고 있던 양은 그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네.
그걸 가지고 계속 장난을 치는 거지, 식을 가지고. 아까 선생님이 계속 이제 당황하는 이유는 뭐냐면 같은 식을 계속 돌리니까 나도 헷갈려, 이거 보다 보면. 아마 여러분 계산 문제 더 잘 풀 건데. 그러니까 수학에서 말하는 당연한 정의 있지. 그걸 식을 써보는 게 그래도 의미가 있다. 그럼 다음 Q2번 풀어보세요. Q2번 25도씨. 저 혼란스럽게 만들어버린 것 같은데?